시작합니다. 일 번 문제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, 빼기를 오 원이요, 넣기를 팔십 원이요, 이십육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칠 원이요, 육 원이면 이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삼십일 원이요, 빼기를 삼 원이요, 넣기를 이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칠십오 원이요, 팔 원이요, 삼 원이면 삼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팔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삼 원이요, 빼기를 사 원이요, 넣기를 칠십사 원이요, 사 원이요, 삼 원이면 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삼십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오십육 원이요, 빼기를 오 원이요, 넣기를 팔 원이요, 육 원이요, 구 원이면 오 번 문제 불러놓기를 팔 원이요, 사십칠 원이요, 빼기를 육 원이요, 넣기를 오십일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칠 원이요, 삼 원이면 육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삼 원이요, 육십칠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이십일 원이요, 빼기를 삼 원이요, 넣기를 오 원이요, 사 원이면 칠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삼십칠 원이요, 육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이십구 원이요, 빼기를 삼 원이요, 넣기를 팔 원이요, 육 원이면 팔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사 원이요, 이십구 원이요, 빼기를 사 원이요, 넣기를 팔십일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칠 원이요, 오 원이면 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이십팔 원이요, 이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구십이 원이요, 빼기를 이 원이요, 넣기를 육 원이요, 팔 원이면 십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삼십 원이요, 오 원이요, 빼기를 팔 원이요, 넣기를 이십삼 원이요, 빼기를 일 원이요, 넣기를 칠 원이요, 구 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.